안녕하세요. 이야기옷장입니다. 오늘은 잠깐 나들이를 나왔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일상이 무너진 지가 참 오래되었네요. 가까운 데를 나가고 싶어도 선뜻 발걸음이 멈춰질 때도 있고요. 친구를 만나러 갈 때도 선뜻 발걸음이 멈춰질 때가 참 많아요. 오늘은 그냥 가까운 곳에 한우적 한우적 하면서 걸어보려고요. 가끔씩 일에 지칠 때도 있고요. 집안일에 지칠 때도 참 많아요. 그럴 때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을 때 있지요. 오늘은 그런 날 카페도 가고 동네 어, 개천길도 살살 마실 나갈 듯 걸어보게요. 우리 오늘 저 따라서 한번 산책 같이 해요. 오늘은 여름 플레어 스커트에 대한 이야기 해드릴게요. 저는 플레어 스커트를 참 좋아해요. 어, 저의 지나간 추억의 그림자를 쭉 거슬러 올라가면 여고생 때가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때 그 시절은 낙엽만 굴러도 까르르 웃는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누군가 저에게 지금 나이가 몇이에요? 라고 물어본다면 제 나이를 말하면서 화들짝 놀라곤 한답니다. 어머, 제가 벌써 오십 대 후반이 되었어요. 플레어 스커트는 추억의 옷이에요. 여고생 때 하얀 교복과 플레어 스커트를 입은 그때의 그 모습을 생각하면 참 싱그러웠구나, 참 젊었구나, 참 예뻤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저는 가끔 여름이 되면 린넨으로 된 플레어 스커트를 잘 입어요. 편하기도 하고요. 입으면 괜히 기분이 좋아진답니다. 하늘색 플레어 스커트는 여름에 청량감도 더해주고요. 스트라이프로 되어 있는 프릴이 달린 린넨 블라우스는 시원하면서 여성스러운 감성을 느끼게 해주네요. 그리고 모자도 한번 써봤어요. 여름에 들기 편한 왕골 가방도 들어보니 어머, 여름 느낌이 물씬 나고요. 지나가는 제 발걸음도 가벼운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쁜 곳이 있었구나. 이렇게 조금만 나오면 가끔 바람을 쐴 수가 있었는데 왜 이렇게 여유를 못 찾았나. 오늘은 한참 이런저런 생각이 들게 합니다. 저는 개울가를 산책하는 걸 또 좋아해요. 너무나 넓은 바다보다 조그마한 개울가는 고향을 느끼게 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어렸을 적 저희 집 앞에 천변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곳에 징검다리가 있었답니다. 어머, 이곳에 징검다리가 있네요. 이 징검다리를 아버지랑 같이 손잡고 걷기도 했었고 중학교 친구들과 하하호호 웃으며 이 징검다리를 폴딱폴딱 뛰었답니다. 오십 후반이 된 내 마음에 아직도 그런 어린 마음도 소녀 같은 감성도 남아있어요. 플레어 스커트를 입고 징검다리를 통통 뛰면서 왔다 갔다 하니 괜히 기분이 좋아지네요. 가끔 마음 한구석에 무거운 돌덩어리처럼 짊어지고 가는 마음의 무거운 짐, 마음에 어떤 그늘이 있다면 잠깐 밖으로 나와보세요. 가끔 저에게 휴식을 주는 거, 가끔 제가 좋아하는 것은 카페에 들리는 거예요. 어느 날 집안일을 바쁘게 하고 온 날 가끔 제 옷에서 음식 냄새가 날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땐 어머, 옷을 바꿔 입지 못한 나한테 조금은 짜증이 나고 하루 종일 주방의 냄새가 번지는 것 같아서 가끔 속상할 때가 있었어요. 너무 바쁘게 살아온 나한테 저한테 주는 휴식은 커피숍에 가서 혼자 커피 한 잔 마시는 거예요. 오늘은 예쁘게 차려입고 그리고 편안한 플레어 스커트를 입고 커피숍에 가봤어요. 그리고 이 플레어 스커트는 정말 편해요. 오랫동안 앉아 있어도 불편하지 않고요. 치마 사이로 솔솔 들어오는 바람이 기분 좋게 한답니다. 덥지 않고요. 고운 색깔이 요즘에 자꾸만 눈에 들어와요. 고운 색깔, 살구색, 핑크색의 스커트가 왜 이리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차려입고 나오고 편한 옷을 입고 커피숍에 앉아 있으니까 그냥 저한테 주는 휴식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참을 커피를 마시면서 앉아 있었답니다.
언젠가 어렸을 때 봤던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영화는 한 번쯤 또 한 번 보고 싶은 영화예요. 그 영화에서 아주 긴 계단이 있었잖아요. 그 긴 계단을 내려오는 그 모습이 정말 예뻐 보였어요. 이 계단을 내려갈 때는 저는 갑자기 영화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플레어 스커트를 한껏 올리고 또 통통 내려온답니다. 어느 곳에서나 본인이 있는 곳에서 영화의 주인공처럼 해보세요. 일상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하루하루를 재미있게 보내는 거, 일상을 재미있게 보내는 하루하루가 우리의 삶을 즐겁게 해줄 것 같아요. 고방체크 플레어 스커트도 정말 편하죠. 물소리를 들으니 마음이 탁 트여진 것처럼 마음이 개운해지는 것 같아요. 플레어 스커트는 정말 편해요. 한껏 모델처럼 폼도 재보고요. 계단을 통통거리며 내려오면서 기분 전환도 해보았답니다. 할 일 없이 산책길을 걸어 다니는 거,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지내는 거, 그게 일상을 편안하게 보내는 것 같아요. 어때요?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산책해봤어요. 하루를 즐겁게 보내는 거, 그게 우리가 하루하루를 잘 지내는 길인 것 같아요. 어때요? 꽃이 너무 아름답죠? 이 아름다운 꽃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 중에 화려했던 그 시절도 있었을 테고 이십 대의 꽃망울이 톡톡 터지는 그 황홀했던 기억들도 있었을 거예요. 꽃 앞에 서 있는 저는 오십 대 후반이 되었네요. 하지만 마음은 이십 대 못지않게 젊고 푸르답니다. 이제 온전히 우리의 이름으로 살아갈 나이, 중년. 중년은 젊은이의 열정도 가지고 있고요. 노년의 지혜로움도 가지고 있는 나이랍니다. 우리말에 옷매라는 말이 있어요. 옷매무새를 정리한다. 옷매무새는 사전적 의미로 옷을 입은 모양새라는 뜻이에요. 또 옷을 어울리게 잘 입은 차림을 뜻하는 말로 옷맵시라는 말도 있죠. 옷태라는 말을 쓰기도 하는데 맵시를 뜻하는 태라는 한자는 마음 심자에 능력 능자가 결합된 단어예요. 말 그대로 마음이 막힘없이 수월한 상태, 바로 자신감에 관련한 거랍니다. 맵시란 곧 자신감에서 나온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의 삶이 자신감으로 충만하셔서 옷맵시가 멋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야기옷장에 오신 여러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